저는 옷을 쌀 때 항상 옷 안에, 옷 안에, 옷 안에 이렇게 해갖고 여러 장을 겹쳐놓고 이렇게 접어가지고 싸요. 이게 가장 부피를 적게 차지하는 방법 같아요. 이렇게 이 정도만 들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. 룰루. 포인트는 수영복이죠. 이거 패키지 진짜 예쁜 것 같아요. 아페롤. 베를린 오면 꼭 먹어봐야 되는 술인데 이렇게 작은 것도 팔아요. 무려 3,500원짜리 프레첼.
Passagier, der seine Medikamente gekühlt haben wollte, sich kurz noch einmal
What is that?
It's a wheat meal in a wine.
Oh.
Yeah, they cook in wine. Yeah. They prepare 2 hours. They in all night they stay.
응?
숙소에 돌아왔고요.
제 방 숙소의 장점은 살짝 돌출되어 있는 방이라서 이렇게 창 밖을 정말 정말 잘 볼 수 있어요. 지금 7시 반인데 7시 50분에 해가 진다고 했거든요. 실은 지금도 살짝 어둑한데 원래 오늘 수영을 할 생각이 없었어요. 근데 물을 한 바퀴 돌고 나오고 보니까 물에 너무 들어가고 싶어져가지고 한 30분? 40분만 혼자 잠깐 물에 들어갔다가 나오려고요. 핸드폰은 두고 가려고 해요. 핸드폰이랑 다 두고 가고 그냥 빨리 갔다 오려고요. 수영은 해가 너무 빨리 져서 많이는 못했고 그냥 비치에서 사람들이랑 얘기하다가 모기를 지금 한 너무 많이 물렸어. 너무 많이 물렸어요, 모기를.
One pistachio.
Nećemo, čemu ćeš ti?
Yes, thank you so much. Oops.
10만 원? 한화로 10만 원 정도 했었고, 쿠나로 당일에 현금 지급을 했고요. 예약은 당연히 미리 했었고 2인실이에요. 정말 저 벽에 돌 느낌 하나 때문에 이 숙소를 예약했는데 아주 성공적이었습니다. 그리고 보여드리는 걸 깜빡한 것 같은데 이쪽도 정말 정말 예뻐요. 저쪽에 아마 집주인 분들이 사시는 것 같은데 오늘 하늘이 진짜 예쁘네요. 진짜 날씨는 진짜 최고다.
너무 캐리어 연결하는 거 아니야? 아니, 왜 이렇게 웃기냐?
너무 캐리어.
왜 이렇게 웃겨? 너가
근데 나는 이 돌이 예쁜 것 같아. 이 돌이 캐리어 끌기에 나쁘지 않아.
매끈해서 좋네.
근데 이상한 돌이면 재미잖아. 미안하지만 내 캐리어를 주의해주고.
미안. 나? 나 아직 참을만해.
그래, 너는.
다행히 오늘 생리가 터져서.
응. 식욕이 많이 다운됐구나. 응. 근데 나는 조식을 두 번이나 먹었어.
아.
왜? 왜?
공항에서 얼마 안전했어?
나 300 얼마? 기억이 안 나.
많이 했네, 나랑.
나 많이 있어.
Here, please. Thank you.
무슨 맛이야? 멜론? 멜론이야?
아니, 사과.
뭔데? 사과? 예쁘게 나오지 않잖아.
영화 같다, 진짜. 비 오면 안 되는데.
<laughs>
가자. 근데 내가 들었는데 나 오기 전날이랑
너 이렇게 생겼어, 지금. <laughs>
내가 오기 전날이랑 전전날에도 날씨 진짜 이상했대.
어, 어. 진짜 이상했다고?
Hi. 아, 이거다. 여기 설명이고. Hi. We need three day pass for two person. Yes.
Can I use this get 17 number? Number 17 first?
Just
아,
어.
Here we go. We have six rides with each ticket. Yes, yes. Thank you.
오케이.
응.
못 들었어. 좀 모자를 안 갖고 다니.
응? 나요?
어.
지금 뭘.
여기 있네. 그 집주인한테 전화해야 돼.
기다려봐. 그 사람 뭘 자꾸 여러 번 보내줬거든.
집이 여러 개 같아.
어?
그냥 트립 어드비스 저기 적혀있고.
그래서 자. 그리고 대부분 답답해한다 해서 KF 이거 가져왔어.
오.
이거 쟤는 다 가져도 되거든. 근데 우리끼리 쓰고 가져도 되는 거지.
응.
필요하다면.
안 있어.
100장이야.
우리 마스크 이제 전철에서밖에 안 써가.
어, 맞아. 근데 진짜 마스크 여기서는 좀 자주 필요가 없나 봐.
대박.
맞아, 내려가는 거 봐.
아마 아까 우리 버스 거기서도 이런 계단 지름길 있지 않았을까?
어차피 여길로는 못 왔어. 갑자기 먹는 걸 찍는 거야?
나 아까 안 찍지 않았냐? <laughs> 까먹었어.
동영상? 바보. 에이비 내려가 볼래? 저기 아무도 없어.
그래?
응. 저기 아무도 없는 걸 풀었어, 아무도 없이. 내려가 볼까요?
있네. 조심해라. <laughs> 제발.
비트, 비트. 여기 내려갈까? 여기로 갈까?
여기 앉을까?
야, 개구도.
풀샤도와 난.
나오려면 좀 힘들어, 지금. <laughs> 나오려면 나 떨어질지도 몰라.
안전하게 앉아있어.
응.
진짜 오리발 끼고 그거 하면은 할만해.
저분 약간 그 수영하시는
바다 수영해야 되잖아.
여긴 찐 바다 수영이야. 그래서 개염으로 여긴 될 수가 없어.
나 아직 도전해보고 싶어. 죽을지도 몰라.
왜냐면 난 비키니 입고 못하겠더라.
왜? 풀릴 것 같아. <laughs> 그래도 어느 정도는 약간 좀 더 안전한 수영복이어야 되지.
맞아.
여자분들 비키니 입고 저런 바다 수영을 하는가? 학생분 많던데? 대단한 분이네. 저분 남자 두 분이신가?
응, 그런 거 같아.
이걸 응원해야 될 것 같아. 너무 뭔가 좋아.
두고